제가 그동안 워낙 치실 사용의 중요성을 강조를 해오다 보니까 이런 질문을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 칫솔을 먼저 쓰나요? 아니면 치실을 먼저 쓰나요? 안녕하세요. 치대 나온 남자 치과의사 고광욱입니다. 사실 그동안은 치실 사용의 중요성을 알리는 게 더 중요했기 때문에 뭐 순서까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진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양치질 한 다음에 꼭 치실로 마무리하셔라, 이것만 쭉 강조를 해왔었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좀 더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한번 스터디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미 실험과 연구를 해본 사람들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먼저냐고요? 놀랍게도 치실이 먼저랍니다. 다른 분들은 그동안 어떻게 써오셨는지 궁금해서 우리 강냉이 여러분들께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무려 사천 명 정도 되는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칫솔 먼저 쓰신다는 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더라고요. 그 중에는 제 영상을 보고 칫솔을 먼저 썼다는 분들도 계셨어요. 죄송합니다. 치실이 먼저랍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사죄하는 의미로 오늘은 구독 구독, 뭐 다구독 다구독, 삐구독 오구독 이런 드립을 치지 않겠습니다. 뭐, 무릎 꿇을까요? 미국 사람들도 이게 궁금했나 봐요. 미국 치주학회 American Academy of Periodontology에서 연구를 해봤더니 치실을 먼저 썼을 때가 입속에 남아있는 치태가 더 적었답니다. 왜 그런가 보니까 치실로 치아 사이 공간을 깨끗하게 털어주고 나서 칫솔질을 하면 칫솔이 그 치아 사이 공간을 조금이나마 더 닦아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칫솔질을 먼저 하면 치아 사이에 껴있는 치태 덩어리 때문에 칫솔이 치아 사이에 덜 닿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치실을 먼저 쓸 때가 충치 예방 효과도 더 좋답니다. 치약에 불소가 들어있잖아요. 이 불소가 치아 표면에 흡수되면 충치가 예방이 되는 효과가 있어요. 치실로 치아 옆면을 깨끗하게 닦아주고 나서 치약과 칫솔로 양치질을 해야 이 불소 성분이 치아의 옆면에도 더 많이 흡수될 수가 있답니다. 이번에는 제가 고개를 구독구독하게 되네요. 아리아나 그란데 말이죠. 치실 말고 워터픽이나 치간칫솔 쓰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럼 얘네들은 어떤 순서로 해야 되죠? 문제가 좀 복잡해집니다. 일단 칫솔, 치실, 워터픽, 치간칫솔 이렇게 네 가지를 다 쓴다고 했을 때, 저도 다 안 쓰지만 다 쓴다고 일단 칩시다. 그랬을 때 순서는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따로 연구된 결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양치질을 청소하는 과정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이 치실을 쓰는 거는 빗자루로 바닥에 먼지를 쓸어 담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칫솔질을 하는 거는 물걸레로 바닥을 빡빡 닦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보통 빗자루로 쓸고 나서 바닥에 물걸레질을 하니까 치실 먼저, 그 다음 칫솔, 이렇게 순서를 정했습니다. 워터픽은 좀 큰 음식 찌꺼기들을 빼는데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청소하는 과정으로 치면 바닥에 있는 큰 쓰레기들을 줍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빗자루로 쓸기 전에 큰 쓰레기들을 주워야 되니까 워터픽은 치실 앞에 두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치간칫솔. 이게 좀 어려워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치간칫솔도 어쨌든 칫솔이니까 치실보다는 그 다음 순서에 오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런데 치약의 불소 성분이 치아에 흡수되는 걸 도와줘야 되니까 치약을 쓰기 전, 칫솔질을 하기 전에 치간칫솔을 먼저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워터픽으로 큰 음식 찌꺼기들을 제거하고 치실로 치아 옆면을 털어주고 치간칫솔로 한 번 더 깨끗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칫솔과 치약으로 전체를 깔끔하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특별한 반론이 제기되기 전까지는 이 순서를 양치 순서의 국룰로 그냥 우리끼리 약속합시다. 얼마 전에 팬텀싱어를 보다가 정말 감동받은 노래가 있었어요. 부질없다 뭐 이렇게 하는 흥타령이라는 구전민요였는데요. 오늘 이렇게 열심히 순서를 정했지만 사실 다 부질없습니다. 여러분, 치실 쓰세요? 어젯밤에 자기 전에 치실 사용하신 분 지금 구독 버튼 눌러보세요. 이거 봐, 몇 개 안 올라가잖아. 치간칫솔 쓰세요? 워터픽 쓰세요? 아니, 그냥 기본적인 양치질이라도 어제 오늘 제때 잘 하셨나요? 안 하셨죠? 지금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먼저든 나중이든 치실이든 칫솔이든 일단 뭐든 하세요. 안 하는 게 문제지 순서가 뭐 좀 잘못됐다고 생길 충치가 안 생기고 안 생길 충치가 생기고 뭐 그러겠습니까? 순서 따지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 양치질부터라도 제때 잘 합시다. 치실도 써주시면 더 좋고요. 오늘 여러 가지 구강용품의 사용 순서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봤고요. 지금까지 부질없는 것도 진지하게 고민하는 치과계의 설명충 치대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리아나 그란데 말이죠. 했다. <laughs>
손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요? 이게 왜요?
아리아나 그란데 나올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와요? 아리아나 그란데가?
짤에 짤이 있어요.
걔 맨날 이러고 나와요?
<laughs> 이렇게.
왜요? 왜요?
그, 그 짤, 짤이.
뭐 고양이야?